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눈 보여줄 테니까 신점으로 제가 보여주는 사람 기운 느껴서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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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똘똘하다 이런다. 근데 이 사람 보고 뭐냐면 지금은 멍청한 짓을 하면 안, 안 될 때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. 이 사람이 참 똑똑한데 지금 멍청한 짓을 하고 있다고 할머니가 얘기하셔요. 그로 인해서 뭔가가 다른 쪽으로 뭔가가 형성이 되고 일이 커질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.
네네.
이 사람으로 엮여가지고 어떤 사람들 핵폭탄이 하나 터질 게 있대요.
아,
그래서 왜 옛날에 왜 키즈 같은 거 보면 우리 막 풍선 드르르 터지는 거 있잖아. 그런 폭탄 같은 거 있잖아.
음,
그런 게 보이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정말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.
이 사람은 왜 멍청한 짓을 하고 있대요, 그럼?
내가 살라고. 본인이 살려고 그렇게 한다는데. 내가 살기 위하, 위해서 하는 게 오히려 본인을 안 좋을 쪽으로 몰려갈 수 있는 거를 자기는 산다고 생각해서 지금 많이 역적, 역적 모의? 역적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이 어떤 높은 직, 직감 있죠. 높은 직종, 아 높은, 높은 자리.
네. 네.
그런 자리에 있는 신분으로 보이거든요.
아, 네네.
어, 그런 사람으로 보이는데 조금 역, 자기 지 높은 직감에서 자기 역할을 정말 잘해야 될 때라고 나와요. 이 사람이 어떤 자리에서 절대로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는데 되게 갈등, 갈등. 근데 이 갈등이 좀 미스가 날 것 같아. 자기가 어떤 판단이 자꾸 미스로 떨어질 것 같거든, 바닥으로.
네네.
음, 그렇게 보이네요.
아,
음, 문제 많다야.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. 뭐 지금 옆에 뭐 관련된 사람이 문제가 많대. 지금 신에서는 이 사람 보고 자꾸 멍청한 짓 하지 마라, 멍청한 짓 하지 마라, 멍청한 짓 하지 마라. 그래요.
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임은정 검사예요.
음.
예전에 인천공항에 마약 들어온 거 관련해서
아, 누군지 알겠다. 대강.
아, 예, 이 사람이 이제 거기서 총 책임자처럼
음, 음.
수사하는 약간 그 자리를 줬거든요.
음, 음, 음. 근데 이 사람이 어떤 거냐면 내 혼자서 이 생활을 할 수 없잖아 이 소리는 나오거든요. 뭐 물타기 수사?
네네.
뭐 제 입에서는 그런 얘기도 나오거든요.
자기가 아무리 우리가 청렴 그 뭔가 깨끗해도 내가 어떤 더러운 곳에 있으면 내까지 더러워지잖아요. 저는 딱 그 표현이 딱 맞는 걸로 보이거든요. 거기에서 손댈 수 없는 영역까지의 어떤 자리에서 누군가가 뭔가를 한 걸로 저는 보이거든. 그래서 뭐냐면 그 전에 이 사람이 어떤 자기만의 가치관은 정의로웠던 사람이 맞는데 이 당시에는요, 그 법조인들의 그 안에 구성에서 탄탄하게 뭔가 올가맸던 게 되게 있었다고 나와요.
예.
그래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올가미에 올감매졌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지.
아,
아, 근데 좀 이상하다. 나 이 법조기 지금 이렇게 가서는 안 되거든요. 근데 뭐가 좀 이상해진 거는 사실 맞아요. 이거 약간 개편을 하던지 뭐 뒤집어 엎든지 지금 법, 법치국가에서 이 내에서 너무 이상한 짓이 많았다라고는 저는 받아지거든. 자기도 그 집단에 있다 보니까 일정 부분 넘어간 걸로 저는 보여요. 그러니까 살기 위한 타협으로 보여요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